어? 야 이거 M창아리 아니야 이거?
어? 아이 뭐야?
아!
아이 근데 아 저 싼 거잖아, 싼 거.
아 그래?
아 제일 싼 거임, 제일 싼 거.
어, 있었어. 아.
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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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와 아니 진짜 와 아니 이 새끼랑 안 해. 이 새끼 뭐 똑같이 셌냐?
우직스 AD가 없길래.
가자.
<laughs>
너가 죽였어.
맞아, 내가 죽였어.
가자! 김씨 피들스틱 성대모사 하면서 패드립 해주면 안 됨, 서현태한테.
저한테 병신아. 가자고? 가자고? 진짜로?
그게제.
아야, 안 맞았는데 이거?
어 맛있지?
공포. 네.
<laughs>
야 잠깐만, 나 유기당한다 씨발. 주인님, 주인님 개새끼야.
거기 상황.
살려줘. 으아!
쌌다. 그렇지, 지금.
슛? 네, 그렇게 쉽게 죽는 유미는 이미 도태됐어.
바루스 병신아.
<laughs> 저 새끼 또 왔노.
씨발 마나 없어. 아리 병신아.
오, 1킬만 더 하면
어?
아 아니 이 새끼 다 쳐맞아. 어 슈트다. 나도 걸렸어 씨발.
너가 왜 걸림 거기에?
몰라.
유민데 지금?
이만해.
아!
<laughs>
<laughs> 와
안 맞았죠, 병신.
바루스. 아! 아리 병신아.
피들스틱이 아니라 그냥 장애잖아.
<laughs>
그런 맛이 있는 거죠.
아!
좋아.
와우.
바루스 뭐해 병신아.
아니 기현아 평타 치고 이
가자.
아, 쌌다.
좆됐다.
뭐 저딴 게 다 있어?
아, 존나 재밌다.
이 모르가나는.
강간.
모르강간 병신.
와!
와.
페이커 알이다. 와!
와, 씨.
대성혁?
돌발행동 14역, MD역.
아,
야.
아,
상대 태양한테 저 새끼 어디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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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스 당하냐? 씨.
절정에 이른.
씨발 로봇이 야스하면 저런 소리 날 것 같네.
와.
아이스케이크.
어우 어우 잔인해.
강간, 씨발.
우와, 미친년.
우와, 비에고. 병신아.
아, 이게 왜 이렇게 도움이 되는 놈이 하나도 없어, 우리 팀은, 씨발.
피들스틱.
죽었잖아, 이 개새끼야.
<laughs> 지금 피들스틱만큼 도움되는 새끼가 어딨음? 바루스 병신아. 나대지 마라.
아!
아!
<laughs>
야, 이 병신아. 니가 그거 쓰면 다 알잖아. 아!
아 미친 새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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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페이커리다.
와, 레전드다, 진짜.
아, 횡격막
빨리 와, 김시훈.
레전드 W플 보여준다. 내가 또 유튜브에서 봤거든. 피들스틱 W플 된다는 걸. 사와!
할 수가 없어.
어우, 씨발, 야, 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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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.
안 돼, 씨. 오.
아, 쌌다. 어, 씨발, 저게 왜 안 죽는데?
야, 이게 왜 안 죽는데?
씨발 컨셉 깨졌잖아 다시 해.
비에고 십상이네, 씨발.
아, 어, 어, 어지럽다.
아,
어, 그게 벌써 죽냐, 쟤?
응애.
아, 여기 있을래. 죽어도 같이 죽어. 아, 좆됐다, 이거.
아, 좆됐다.
이 쫄보지련.
바루스 병신아. 도킹 가면 어떡해. 아,
야, 쟤한테 갈아탔다, 씨.
아!
좆됐다. 아, 아. 바루스 병신아, 그걸 다 쳐맞고 왜 고스트 쓰냐, 에미 죽으려나.
<laughs>
아리 고집 빨기.
아, 못발. 아, 어지럽다, 씨발.
케이틀린 저 높은 콧대를 좀 찌그러뜨려 버리고 싶은데. 안녕히 계세요.
아, 일로 빠져.
알았어.
간다.
오!
아니다.
와! <laughs>
아.
아, 나 진짜 지적장애인 같아, 이 새끼. 미쳤다.
아니, 이 재밌는 걸 절대 못 봤다는 거지.
이야, 마무리까지.
<laughs> 장, 야단 코난.
장난임. 장난임, 씨발.
야, 근데 나 한번 죽어야 돼, 유미쿤. 너도 죽을래?
어? 가자, 오빠야.
장난임이 존나 웃겨.
아, 근데 얘네 플래시 뺐어.
뭐가 막 터지면서 시야가 보이네. 어?
어?
더부릉 미. 어!
어?
어!
야, 유미로 가라.
끊겼어! 뭐가 진짜게요? 공포! 침묵! <clears throat> 침묵! 아! 아!
끝! 진짜 오늘 최고 고트였다, 김.